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내일 2월 22일 토요일 예정되어 있었던 우리공화당 주관 172차 태극기 집회가 중국 폐렴으로 인해 전격 취소되었습니다. 중국 폐렴 확진자 수가 급속히 증가한 관계로 당원들의 건강을 위해 부득이하게 긴급 취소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사실을 최대한 많은 동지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내일 2월 22일 토요일 예정되어 있었던 우리공화당 주관 172차 태극기 집회가 중국 폐렴으로 인해 전격 취소되었습니다. 중국 폐렴 확진자 수가 급속히 증가한 관계로 당원들의 건강을 위해 부득이하게 긴급 취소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사실을 최대한 많은 동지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원만 다 해줘도 벌써 몇십만 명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